앉으세요. 이게 뭐야, 주하나? 응? 이게 뭐야, 주하나? 아이고.
12개월이 된 아기를 실험실로 초대했습니다.
응? 아이고. 네? 던졌어. 아이고.
실험실이 익숙해질 무렵 낯선 사람이 들어옵니다.
아, 엄마 볼게.
그래도 엄마만 있다면 무서울 게 없습니다.
가지고 놀아라. 이 정도만 해주시면 이따가 재결합. 주연아 소리가 났어. 똑똑똑 소리 났어. 네. 쏙. 네. 또 친구 나와라. 야. 친구 이제 들어가.
하지만 엄마가 사라지면 어떨까요? 아기는 엄마가 나갔는지 아직 모르는 것 같죠?
쿵쿵 재밌어요.
아기들은 이 불편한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할까요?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울음을 터뜨리는 아기가 있습니다.
오신대.
장난감에 집중하며 잘 노는 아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아기도 결국에는 울음을 터뜨리며 엄마를 찾습니다. 반면 엄마가 없는데도 오랫동안 혼자 잘 지내는 아기도 있습니다.
아기를 키우는 보통 엄마들은 어떤 아기에게 더 관심을 보일까요?
가족이 많아서 어른들, 할머니, 할아버지나 삼촌, 이모처럼 자주 왕래를 해서 낯선 사람에 대한 경계심도 많이 없는 상태인 것 같고요.
엄마들은 그 시기에 너무 시간이 없어. 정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우울증까지 올 정도로 시간이 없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엄마한테 어느 정도의 자기 뭐 하다못해 편하게 설거지, 음악 들으면서 설거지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줄 수 있는 아이 같아요.
많은 엄마들은 엄마가 없을 때도 울지 않고 불편한 상황을 잘 견뎌냈던 아기들에게 호감을 보입니다.
엄마 아빠가 편하죠. 그렇게 막 순하고 그러니까.
엄마 전화하고 올게.
이번엔 엄마가 나가고 아기 혼자 남습니다. 아기에게는 엄청난 스트레스 상황입니다. 엄마 없이 낯선 사람과 잘 지내던 효재도 더 이상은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하일아, 엄마 전화하고 올게요. 알았지요? 기다리고 있어.
그런데 하일이는 방안 구석구석을 탐색하는 데 여념이 없습니다. 이제 12개월밖에 안 된 하일이. 다른 아기들과는 분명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그렇다면 하일이는 정말 아무렇지도 않은 걸까요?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아, 선생님 보면서, 그치?
아이고 잘하네.
아.
코티졸 측정을 통해서 그 아이의 스트레스 수치를 정확히 시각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이 아이는 전혀 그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전혀 받는 것 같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엄마를 찾지도 않았고 울지도 않았고 아주 무덤덤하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독립적인 아이처럼 보였지만 실은 이 아이는 굉장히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에 있었고요.
아파서 그런 거지? 그래, 맞아, 맞아. 우리 주한이는 아파서 그런 거야, 그지?
엄마가 돌아왔습니다.
우리 주한이는 씩씩해, 그지? 그래, 맞아.
엄마의 힘이 놀랍지 않은가요? 이제 효재는 불편한 마음이 말끔히 해소됐습니다. 엄마가 왔는데도 화가 덜 풀린 아기들도 있습니다.
오, 재밌다. 주워오세요.
보란 듯이 더 크게 울기도 합니다. 반면 하일이는 엄마가 있을 때나 없을 때나 큰 변화가 없습니다.
All children are attached to their parents. What we're talking about is the different ways, styles, or patterns of attachment that are expressed when kids are afraid. Insecurely attached kids, there are two primary varieties. One is are avoidant kids, and avoidant kids have basically learned from the home environment that they really can't count on their caregivers to help them regulate their emotions. They have to become more autonomous and independent at a very, very early age. They almost appear as if they're angry, and this is probably a strategy to gain and retain the mother's attention, because what these children have learned in the home is that because their parents are busy or they're unskilled or they're not paying attention, that they have to protest a lot to get the attention they need to get their needs met, basically.